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몰에서 캘리그라피 공방 별하나 달하나를 운영하고 있는 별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몰 가동 201호에서 가죽공예 마크랑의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온누크래프트 이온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레진 전문 공방 나나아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장슬기입니다.
네, 저희 별하나 달하나 캘리 공방에서는요, 캘리그라피 수강 혹은 출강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펜 캘리그라피, 디지털 캘리그라피 등 도구에 제한을 두지 않고 강의를 하고 있고요. 캘리그라피 디자인을 해서 이제 상품 제작하는 기기도 갖추고 있고, 그리고 상업 글씨 혹은 이제 슬로건 등 타이틀 제작도 하고 있습니다.
네, 온누크래프트 공방에서는 가죽공예, 마크라메, 그리고 자개모빌을 판매뿐만 아니라요, 원데이 클래스, 취미 클래스, 단체 수업, 그리고 출강도 하고 있습니다.
나나아트 스튜디오는 충주에서 유일한 레진 전문 공방입니다. 나나아트 스튜디오에서는 생활 소품, 인테리어 소품, 그리고 액세서리까지 만들어 보실 수 있고요. 레진은 다양한 공예와 접목이 가능하고 레진 안에 어떠한 것을 넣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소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소소한 공예 생활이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청년몰 소속되어 계신 작가님들과 함께 다양한 공예 체험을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소소한 공예 생활에서는 여름방학, 겨울방학 동안 어린이 친구들을 대상으로 청년몰 작가들의 전문 분야인 패브릭, 캘리그라피, 캐릭터, 레진아트, 가죽공예와 같은 종목과 함께 지역 내에 다른 다양한 작가분들과 함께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앞으로는 더 다양한 분야의 지역 작가분들과 협업해서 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퇴근 후 취미생활을 즐기고 싶어하는 직장인분들과 노년 생활에 활력을 줄 수 있는 시니어 취미방까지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laughs>
충주 원도심
모두가 대박나는 그날까지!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충주 원도심
충주 원도심 화이팅!